옛날에는 안 그랬는데.
간다.
네.
아자이 긴장하지 말고 해.
뭐 할까? 음, 음.
오케이, 이제 오리사 하세요.
절대 라인 아니에요, 근데.
아니 그니까 맨날 라인 고 이러면 절대 안 해주더라.
<laughs> 라인전을 안 해?
나 라인 할 줄 몰라.
아하.
어쩔? 못할 수도 있지.
야, 어, 뭐야, 이거.
뭐, 껴지네? 좀.
여기
오른쪽에?
파라가 있네.
아이고, 왼쪽에 좀. 아나 없어요? 뒤에 파라. 위에 파라.
파라 피.
어, 뭐야. 이제 나 바꿔야겠다.
이거 근데 오른쪽을 먹으면 좋긴 한데.
나 이메 모름.
개피, 개피.
이거
어우, 씨.
둘 잘랐어요.
파라 반.
파라 없어요?
오.
오,
과장님 빡해요.
나이스 나이스.
좋아요, 좋아요. 감사합니다.
좋아요?
네.
안 싸줘. 아니 왜 싸?
얼마나요?
누가 쌌어?
<laughs> 아자기가 썼어.
길이 어딘지 모르겠네.
오른쪽 먹으면 되긴 하는데. 우리 키리코.
왠지.
선생님 거기 조심.
아이고, 좀,
야, 오사츠키. 아, 내가 말할 거 아니지.
메르시.
머리.
무엇을 해줘야 돼.
오, 절멸.
할만한가? 인지 나왔네.
호호.
나이스 울티.
아유.
징징 그만!
이걸.
오, 죽을 뻔했다.
나이스, 나이스.
잘하네.
겐지궁 없어요, 아직. 어이구. 아, 저 물구마 페일인데.
오른쪽으로 돌아요.
겐지 튕겨내기 빠짐요.
솔저, 솔저, 솔저.
2층, 2층, 2층에, 2층에, 뭐야, 솔저, 여기. 뭐야, 아니? 솔저 없어요? 오씨.
아하, 겐지 필 같은데, 뒤에. 나이스. 용검 아직 안 찾겠다.
와, 나 10인데, 102?
아, 이거 이분이 형 자리에 같이 먹어줘야겠다.
와, 씨.
근데,
1벤 돌았네. 까비.
우와.
어, 나 뺀, 나 뺀.
오른쪽에 겐지?
와, 목표 잘란 거 나이스. 이거 좀 슬프시겠는데?
나 뺀, 나 뺀.
어머, 이 자식아. <laughs>
한입함 도와드려?
아니, 물구마 뭐 하는 거야, 저?
여기 오검이야.
겐지 풀린 거.
2층 갔어요. 2층 감?
2층에.
어, 겐지.
안 되죠, 안 되죠. 잘 가시죠.
이거 뭐야?
어, 이거 내가 자네? 안 돼, 야.
나노마드리. 나이스. 아자님.
오, 뭐야.
아, 저 원기옥 다 못 맞춘 거야, 저거?
나이스. <laughs> 빗나갔는데. 오, 나이스. 어.
오케이. Good.
아자님 좋아요.
좋아요, 좋아요.
아, 얼마나 좋아요.
뭐야.
야, 누가 발로 좀 차.
1초.
아.
<laughs>
쩐다.
알랍.
<laughs> 오다치니 개잘 도망가는데? <laughs>
오.
나이스.
나이스. 아자님 좋아요?
좋아요.